셰프 오늘은 뭐 만드세요?
오늘은 신메뉴 만들 거예요. 신메뉴 이름은 나르코티코 pulled pork예요.
어쩌다 개발하게 되셨나요?
저희 파작의 메뉴들을 되게 건강식이고 신선한 재료들을 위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엄청 많이 저한테 얘기했었어요. 주인공인 pulled pork입니다. 그래서 만들게 된 게 신메뉴예요. 웬만한 성인 남성분이 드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정도의 양 드리고 있어요. 페퍼론치노 좀 들어가고 오레가노도 좀 들어갑니다. 양파를 튀겨서 바삭바삭하게 만든 거예요. 치즈가 melting이 되었고 거기에 들어가는 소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름은 나르코티코, 오일 베이스에 향신료가 들어간 특제 소스입니다. 이태리어로 마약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은 제가 지었기 때문에 세상에 없는 소스고 드시면은 왜 마약 소스인지 아실 거예요. 포인트인 라임까지. 팁인데 라임즙을 많이 뿌리면 더 맛있어요. 드셔보시죠.
이제 스팀 밀은 씻고 먹을 때가 훨씬 많았잖아요. 바로 먹으니까 진짜 감동이 배네요, 이건.
너무 맛있어요.
지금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
나르코티코.
<laughs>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